이 친구 코다덤. 코다덤이 완전 완전 다 시들어가지고요. 이런 상태로 푹 퍼져 있는 사진이 왔어요. 미국에 있는데. 그래서 얘가 너무 말라버려서 빨리 응급실로 보내야 되겠다고 하면서 여기에 이렇게 두고 물 주고 해놓은 사진을 보내주더라고요. 얘도 다음 주에 사진이 또 왔어요. 어, 자기를 닥터 김이라고 불러달라. <laughs> 살렸다. 근데 진짜 살아났어요. 저는 아, 얘 완전 죽었겠구나. 얘는 집에 있던 애였는데 뭐 집에도 사람이 없다 보니까 정원놀이로 갖다 놨거든요. 닥터김이 매주 와주시니까. 그래서 정원놀이 갖다 놨는데 얘 햇빛이 너무 좋았나 봐요. 그래서 물이 너무 필요했나 봐요. 그래서 얘가 이렇게 물이 부족해가지고 쭉 다 말라버렸지 뭐예요. 아, 어쩔 수 없지 뭐 하고 포기를 했는데 지금 이게 이 정도로 살아난 것만 해도 너무 기적이야 이건. 진짜 이건 기적이에요. 대박.